지하. 자, 여러분들의 점수를 맞춰드리는 컨텐츠, 시청자의 점수를 맞춰라 컨텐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자, 첫 번째 손님으로 우리 호잉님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호잉님은 17살 남자라고 하고요. 17살 남자, 여러가지 brawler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6, 16랭크, 20랭크, 16랭크, 하나 더! 오케이, 10랭크. 자, 일단은 지금 트로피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9000점 정도 될 것 같거든요. 9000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저 호영님은 트로피가 몇 점일 것 같아요? 여기 호영님은?
댓글이 6,000점이다, 3,000점, 3,000점, 15,000점, 만점, 4,000점, 4,000점에 한 표다.
뭐 만점, 2000점 쭉쭉쭉쭉 올라오고 있는데 바로 호잉님의 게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잉님 같은 경우에는 showdown으로 오셨네요. Showdown. 콜트입니다. 콜트. 오늘 showdown map 특성상 파워큐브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똑같은 체력으로 대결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실력 보증이 있는 그런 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궁을 깔끔하게 써주는데 망했어요. 애매한 느낌으로 궁을 지금 썼습니다. 3파전, 아니 4파전. 자, 집중해야 돼요. 집중. 자, 콜트 대 콜트입니다. 콜트 대 콜트. 자, 콜트 대 콜트 붙었어요. 콜트 대 콜트. 야, 여기서 깔끔하게 또 2등을 차지해주네요. Showdown입니다. 셸리. 셸리 대 콜트. 경기는 어떻게 될지. 아, 아쉽게도 커피 한잔님이 호잉님을 잡아버려서 호잉님은 2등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금방 플레이했던 호잉님이 트로피가 몇 점일 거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십니까? 자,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9000점 예상을 했는데 그렇게 또 트로피가 높을 것 같은 느낌은 안 들어요. 10랭크짜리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9000점은 너무 많고 한 7000점 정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7000점. 호잉님의 점수는요? 과연? 아, 여기 있네요. 호잉님 여기 있는데 지금
현재 트로피가.
아, 네, 6000점 생각했는데 3배 차이야, 3배 차이. 미쳤다. 와, 장난 아닌데. 자, 바로 이어서 다음 분 받아보도록 할게요. 빠르게 치고 들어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파워 건우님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가지 brawler를 좀 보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일단 건우님은 13살 남자라고 하고요. 일단 22랭크 있으시고요. 일단 지금 현재 22랭크, 또 20랭크, 낮은 brawler는 8랭크도 있고 많은 brawler는 20랭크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요거는 11,000점 갈게요. 11,000점.
11,000점으로 생각을 하고 한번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끼리.
자, 파워 건우님도 제일 잘하는 맵으로 쇼다운으로 오셨습니다. 쇼다운. 근접보다는 멀리서 공격하는 장거리 brawler가 좀 더 유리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파워 건우님은 비비를 갖고 왔습니다. 근접 brawler죠. 자, 과연. 자, 좋아요. 아, 여기서 잘려버리네. 파워 건우님 여기서 잘려버렸어요. 여기서. 아. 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파워 건우님은 몇 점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11,000점 예상하고 있었는데, 저랑 트로피가 비슷하거나 좀 많을 것 같아요. 22랭크가 있어가지고. 저는 13,000점 가겠습니다. 13,000점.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파워 건우님은요, 현재 13,030점이고, 채트는 13,135점이네요. 비슷하게 맞췄어요. 제가. 좋습니다. 자, 다음 분 한번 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치고 들어와 주시고, 레온님 들어오셨네요. 지금 12랭크, 26랭크 또 뭐 있어요? 자, 23랭크고, 자, 22랭크, 자, 25랭크.
자, 지금 23랭크, 23랭크, 25랭크, 26랭크 있는 거 보니까
최소 이분 같은 경우에는 15,000점은 될 것 같거든. 15,000점. 여러분들은 몇 점 정도로 생각하십니까? 이 레온님.
15,500점이다. 16,000점, 18,000점, 14,900점, 16,000점, 13,000점.
뭐 쭉쭉쭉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경기 바로 시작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o! 자, 레온님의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크로우를 갖고 왔어요. 크로우. 자, 크로우를 갖고 왔는데 한번 경기 보겠습니다. 자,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지금. 아이고, 레온 선수 겁나게 빠릅니다, 지금. 자, 달리기 속도가 제가 봤을 때는 우사인 볼트처럼 굉장히 빠른 느낌입니다. 근데 체력상으로 크로우가 좀 다른 brawler들보다 체력이 좀 많이 낮기 때문에 쉽지 않을걸, 이기기가. 오, 요렇게 도망가요. 야, 레온님 게임 실력 지금 나쁘지 않거든. 이렇게 도망가는 거 보면은 바로 잘리기는 했지만 도망가는 거 보면은 저 정도면은 나쁘지 않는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15,000점 예상을 했었었는데 실력이 또 나쁘지가 않아서 1,000점 더 올리도록 할게요. 16,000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셨을 때 몇 점일 걸로 생각을 하십니까?
15,374점일 것 같다. 12,000점, 17,500점 쭉쭉쭉 올라오고 있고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저는 16,000점 생각하고 있었는데 16,748점이네요. 제가 처음에는 15,000점 예상했다가 게임 실력도 나쁘지는 않았고 랭크 자체가 높아가지고 16,000점으로 갔었습니다.
자, 다음 분은요, WERT님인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9살 남자라고 합니다. 와우, 초등학교 3학년이 아닌데? 9살이면 초등학교 2학년이구나. 초등학교 2학년이 시청자의 점수를 맞춰라를 참가하셨답니다. 와, 9살은 처음 오는 것 같은데 지금 17랭크가 있고요. 17랭크 그리고 21랭크가 있고요. 랭크 자체는 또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보자, 13,000점, 아, 13,000점 너무 많나? 11,000점 가겠습니다. 11,000점. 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WERT님이 트로피가 몇 점일 걸로 생각을 하십니까?
만점일 것 같다. 9500점. 만점, 11,000점일 것 같다. 16,700점, 16,000점 쭉쭉쭉쭉 나오고 있는데.
저분의 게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워트님 지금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분 역시 지금 쇼다운으로 오셨어요. 브롤볼보다는 아직까지 쇼다운이 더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걸 수도 있고, 쇼다운이 더 잘한다고 생각. 자, 하여튼 게임을 잠깐 봤는데 시작하자마자 저는 11,500점 가겠습니다. 15,500점. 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금방 그분 트로피 몇 점일 걸로 생각을 하십니까?
보자, 여러분들은 11,500점, 9,000점, 9,000점, 19,000점, 11,000점 나오고 있고요.
17,000점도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WERT님, 저는 11,500점 생각을 했었는데 최대 트로피가 13,337점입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거의 2,000점 가까이 지금 더 높은 것 같은데, 자, 일단은 20랭크가 하나 둘 셋 4개나 있고요. 거의 다 평균 15랭크, 17랭크, 18랭크, 19랭크 요런 brawler들이 많네요. 보니까. WERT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 분은요, 꼬비꼬비님입니다. 꼬비꼬비님. 자, 12살 남자라고 하고요. 와! 대박이다! 하면서 이제 유튜브에 나온다고 이렇게 또 댓글에 지금 남겼습니다. 25랭크고요. 22랭크, 자, 23랭크. 자, 평균적으로 지금 20랭크대가 평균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는 이분 최소, 아니, 낮은 맥스처럼 낮은 brawler가 있어. 이 brawler도 좀 낮네. 14,500점 갈게요, 그냥. 자, 일단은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꼬마꼬비님 역시 브롤볼이 아닌 쇼다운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거의 다 100% 지금 쇼다운인 것 같네요. 자, 꼬마꼬비님은 지금 현재 열심히 진을 갖고 오셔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꼬마꼬비 선수 집중해야 됩니다. 자, 지금 진 대 진 붙었어요. 진 대 진. 자, 일본진 대 한국진. 자, 자존심 싸움입니다. 지금 과연 잡아 당겨서 그냥 공격해봐요. 머리만 잘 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윤곽이 좀 나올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지금 현재 6파전입니다. 6파전. 잡아 당겨! 그렇지! 잡아 당겨 공격! 그렇지! 내가 이 장면을 보고 싶었던 거야. 잡아 당겨서 공격하는 장면. 자, 과연. 자, 지금 2명 남았는데 경기 결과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2파전입니다. 아! 아쉽게 2등을 차지하셨습니다. 아쉽게. 제가 봤었을 때는 이분 지금 실력이 좀 뛰어나요. 저는 14,500점 예상을 했어요. 25랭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이분이 좀 트로피가 좀 더 있을 것 같다. 네, 16,000점 가겠습니다. 16,000점. 바로 경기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트로피는 16296, 채트는 16755. 저는 16,000점 생각을 했었는데 16,755점, 약 755점 차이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자, 하여튼 꼬마꼬비님 수고하셨고요. 이어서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SUNGPAD 선지패드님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16살 남자라고 하고요. 지금 여러가지 brawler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내가 brawler를 못 봤어. 여러가지 brawler를 좀 보여주세요. 크로우 24랭크, 22랭크, 진 22랭크고요. 자, 제가 22랭크, 거의 지금 22랭크에서 많게는 25랭크까지 지금 보이고 있어요. 자, 24랭크. 지금 제가 봤었을 때는 일부러 지금 낮은 트로피들만 보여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스타파워랑 가젯이랑 이런 거 다 있는 걸로 보아서는 제가 봤었을 때는 2만 점까지는 힘들더라도 19,000점? 19,000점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크로우를 갖고 왔습니다. 크로우. 일단 크로우를 가지고 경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아, 뭐야?
Dormammu.
경기 다시 한 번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통통통. 자, 일단은 지금 비비를 갖고 왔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트로피가 굉장히 높을 걸로 지금 예상은 되고 있습니다. 19,000점에서 20,000점 가까이 되지 않을까라는 제 생각인데, 그래도 한번 경기는 끝까지 지켜보도록 할게요. 지금 7파전입니다. 자, 일단 중간에서 지금 존버를 타고 있습니다. 존버. 자, 여기서 깔끔하게. 오, 야, 실력이 장난 아니야 지금. 자, 3파전입니다. 과연 제발 과연 1등 할 수 있을지. 거기 보 궁 있거든. 야, 보궁은 저렇게 쉽게 그냥 피해버리네. 한번 경기 끝까지 지켜봅시다. 자, 제발 대박. 자, 여기서 불 셸리. 아, 깔끔하게 1등하는 클래스. 바로 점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 지패드님, 저는 19,000점 예상했는데 일단 18,452점이에요. 채트 한번 보겠습니다. 예!
맞췄어. 거의 비슷하게 맞췄어 이거. 19,413점, 약 400점 차이로 저는 맞췄습니다 여러분들. 자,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시청자의 점수를 맞춰라 컨텐츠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또 다음에는 어떤 실력 있는 실력자분이 오실지 매주 월요일마다 진행하는 컨텐츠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더 재미난 컨텐츠로, 더 신선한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근TV의 지근이었습니다.